이렇게 있고요. 말을 막 하면 앞에 마이크가 있는 거죠. 마이크는 제 거는 MXL 900을 쓰고 있어요. 이게 뭐 가성비가 좋다고 그래가지고 샀는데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컨덴서 마이크를 물려져 있고요. 컨덴서 마이크가 연결이 어떻게 돼 있냐면 오디오 인터페이스라고 그래, 이걸 보고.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Focusrite를 쓰고 있어요, 저는. Scarlett Solo. Scarlett 스펠링 잘 모르겠다. Scarlett Solo 쓰고 있고요. 이거는 컨덴서 마이크로폰. 그 다음에 Scarlett Solo에서 솔로니까 단자가 하나예요. XLR 단자가. 그래서 마이크가 여기에 물리는 거죠. 그리고 나서 팬텀 파워가 켜져 있고요. 이게 48V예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얘가 PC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PC에서는 현재 녹음을 어떻게 하냐면 이제 보컬하는